그리고 이제 예? 아, 윤미향, 미향이 박근혜 대통령의 한일 위안부, 예? 뭐 어쨌든 사법거래한 애들, 김명수를 비롯한 애들 다 했어. 문정비 파쇼 이전으로 사법부가 정상화돼야 되고, 예? 박근혜 대통령의 한일 위안부 합의는 육십오 년 한일 수교처럼 국익원 지시한 겁니다. 반중 동맹 외교를 위해서, 어? 한, 가장 큰 현안이 한일 간의 위안부 협상을 하라고 한 거예요. 소녀상이든 뭐든 그거 다 오바마 작품이야. 이거를 다 개판을 냈잖아. 트럼프, 아베, 응? 문전비가 정상화 시켜야 됩니다. 윤미향 같은 애들 다 깜빵에 보내고, 문전비 파쇼도 깜빵에 보내고, 김명수도 깜빵에 보내고, 사법거래한 애들, 재판거래한 애들 다 깜빵에 보내야 돼요. 예? 역사 바로 세우기, 예? 적폐청산해야 됩니다. 뭐 적폐에 대해서는 박근혜 대통령이 제일 먼저 얘기했던 걸로 기억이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박근혜 대통령이 백 퍼센트 옳습니다. 명분이나 실리에서 모두 옳습니다. 문전비 파쇼가 백 퍼센트 잘못한 겁니다. 그 다음에 철수형, 어, 언론 독재법, 언론 파쇼법, 언론 재갈법 해서 철수 대표, 지난번에, 어, 이준석 국힘 당대표가 언론 칠 단체하고 만났을 때는, 어, 언론 노조가 빠졌었어요. 예. 이번엔 철수형이 할 땐 이제 언론 노조 쪽에서 만났네요. 인드라는 언론 노조에 대해서는, 예, 좀, 예, 무조건 노조로 해서 비판적이지 않습니다. 민언련에 대해서만, 자유파쇼 민언련, 자유파쇼 엠비씨 노조, 여기에 대해서만 비판적이지, 예, 언론 노조 전반, 전반에 대해서 인드라가 비판적인 건 결코 아닙니다. 분명히 구분해요. 자유파쇼 민언련, 자유파쇼 엠비씨 노조, 요 두 가지만 인드라가 집중적으로 까지, 어, 다른 노조에 대해서는, 예, 이렇게, 예, 인드라가 중립적인 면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비판을 할 땐 비판하지만 그런 점들을 인드라가 말씀드리고 싶고, 철수형이 여러 가지로 생각이 많나 봐요. 인드라 철수형 믿어요. 예, 여러 가지들 제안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혹시나 에이치원이 되는 거 아니냐? 그럴 때 철수형이 대안이 될 수 있지 않느냐? 여러 가지 뭐 어쨌든, 어, 비플랜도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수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예.
인드라 강조하는 게 이준석, 철수형, 성렬형 삼자 연합, 예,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 철수형은 어, 정권교체 선봉장으로서 어, 공직을 맡아야 돼요. 대선 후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성, 예, 미래를 보면, 예, 이제는 철수형은 늘 야인, 당대표 이런 것만으로는 안 되고, 예, 장관이 되셔야 돼요. 장관. 예, 그래서 정권 교체한 다음에, 예, 여당에 쓴소리 할 수 있는, 대통령에게 쓴소리 할 수 있는 장관, 예, 이런 총리, 뭐 이런 것도 하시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미국에서 큰 뜻을 공부하고 오신 분이기 때문에, 예, 철수형, 예, 이 방송 시청하시면 인드라 마음이 전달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중간중간에 작전색들의 그 립서비스 댓글에 영향 받지 마시고 요즘 라이브 방송 많이 하시니까 아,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예, 큰 길, 예, 소소한 것도 예, 내가 다른 건 저희 그래도 김영삼의 대도무문, 예, 큰 길에는, 예, 큰 길만 보시고 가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시고, 아, 철수형 잘하고 있고, 아, 그 다음에 아, 교환형, 아, 교환형도 잘하고 있어요. 네, 네, 이런 거는, 예, 적절한 비판이라고 보고 있고, 예, 이 성렬형, 이 정권 교체에 황교안, 교환이 형이 이런 부분은 긍정적이다. 음, 예, 교환이 형이 이렇게 선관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국힘당 선거와 그 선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는 거 아주 바람직스러워요. 제가 볼 때. 예, 아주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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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우의 수가 여러 가지 나올 수가 있잖아요. 국힘 여름 저 저기 이 차 컷 최종 결승전 때. 예. 그래서, 예? 재보궐 선거처럼 우리가 예상 충분히 예상 가능한, 그 다음에 합리적인 상식적인 결과가 나온다면, 아, 교환형 덕분에 교환형이 저렇게 문제 제기하는 바람에, 예, 문전비 파쇼와 문전비 파쇼 선관위가 겁을 먹고 정상 처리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쵸? 예. 예. 만약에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예, 문전비 파쇼가 다시 한번 사일오 부정선거 같은 테러를 저지른다면 오늘 교환형 이 얘기가 맞게 되겠죠. 그러기 전에 어쨌든 예, 교환형의 이러한 견제구 날리는 거는 인드라 쌍수를 들어 환영하고, 교환형한테 인드라 강조하는 건 뭐냐? 예? 딱 이 선만 지켜요. 팩트에 기반해서 선관위 문제 있지 않냐. 그리고 인드라 저 국힘당에서 왜 선관위를 하느냐. 예? 왜 이거 우리 당의 주요한 그러한 것을 왜, 예? 맡기냐. 아, 그 전에 이제 이게 무슨 저 민노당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당내에서 어? 하다 보니까 문제가 많이 생겨가지고 지금 상당수 정당들이 다 선관위에게 여태까지 관례적으로 맡긴 거예요. 예. 국힘, 국힘당에서도 예. 현재로서는 예. 갈 수밖에 없어요. 부정선거하기 위해서 선관위한테 맡긴 건 아닙니다. 예. 그런 어떤 앞서가는 논리로 펼칠 것까지는 없습니다. 이들아가 선관위를 비판하더라도 문전비 선관위, 문전비 파쇼 선관위와 이전 정부 때의 선관위는 다르다. 이 얘기를 강조했죠. 예, 이걸 분명히 하고 교환형의 이러한 선관위 지적은 타당하다. 예. 그러면서 교환형도 딱 정치적으로 딱 중심을 잡고서, 예? 그렇다고 이번에 국힘 만약에 선관위를 믿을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교환형이 보이코트를 해버려야 되거든. 보이코트 안 하잖아. 교환형이 아주 현명하게 대처하는 겁니다. 예. 뭔 말인지 알겠죠? 예. 허튼 수, 허튼 수 쓰면, 예? 어떻게 돼? 교환형하고 성일형이 연대해서 작살난다. 이 얘기 아니겠어요? 네. 헛짓거리 하지 마라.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권 교체를 위해서 교환형이 좋은 지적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딥스무론에만 빠지지 마시면 돼요. 딥스무론. 네. 딥스무론, 파쇼무론과 거리를 두세요. 그것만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 아 이제 빨리 끝내야겠네. 이제 교환형까지. 아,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교환형한테 아, 잘 얘기했어요. 예, 얘기한 거예요. 교환형이 예, 고민이 많을 겁니다. 교환형이 예, 자기가 늘 강조하는 게 세모잖아요. 예, 예? 교환형의 장점이 본인이 생각했던 동그라미나 네모가 아니라 세모잖아. 교환형이 부정선거 주장할 때는 역시 세모여가, 세모여야 돼. 세모. 세모. 예? 그러니까 딥스모론에 또 빠지지 않고 부정선거 아니다 이런 거에도 빠지지 않는 그런 부정선거 주장. 자유로 부정선거. 딱 그 노선이어야 돼요. 예. 약간 저쪽으로 가면 안 돼. 이쪽도 아니고 딱 그, 응?
황교안, 교환이 형의 세모 노선. 딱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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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인드라의, 예? 사일오 총선 승리, 사일오 부정선거 진상규명 삼 대 전략이야. 그게 세모 전략이거든. 그렇게 가셔야 되는데, 예? 딥스 파쇼모론 쪽으로 너무, 예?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 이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예. 이렇게만 얘기 드리고요.